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는 부자 크리스찬과 가난한 크리스찬에 대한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신앙생활 해오는 가운데 우리가 삶이 어려울 때, 힘들 때가 많이 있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지키기 위해서 나름대로 청빈한 신앙생활을 하셨던 우리 선조들이 있었습니다. 참으로 귀한 신앙이죠. 어, 제가 부자와 가난한 크리스찬에 대해서 이 나누는 내용은 어, 믿음대로 청빈한 삶을 살기 위해서 이렇게 살았던 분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아, 이 얼마든지 아, 이 땅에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의 의와 영광을 드러날 수 있기 위해선 어, 나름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를 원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분들을 보고서 제가 제 나름대로 하는 말씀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자 크리스찬과 가난한 크리스찬의 차이에 대해서 이렇게 저는 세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겠어요. 먼저 생각의 차이입니다. 생각의 차이예요. 어, 가난한 그 청빈한 그 크리스찬들은 주로 그들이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들이 자기를 찌른다. 그리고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마치 낙타가 바늘귀 통과하는 것처럼 어렵다. 그러므로 어, 물질, 돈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식을 갖고 있지요. 그런데 또 어, 이 청빈한 크리스찬이 아닌 부유한 크리스천은 어, 그런 말씀보다도 어, 고린도후서 그 팔 장 구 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예수께서 어, 가난하게 되신 것은 우리를 위하여 부요케 하기 위하심이라. 이런 말씀이 이렇게 있죠. 또 요한 아, 서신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 되고 범사도 잘 되어지고 강건해지기를 원하노라. 즉, 아, 이 부자 크리스찬을 가만히 보면은요, 그들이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달라요. 음, 청빈한 크리스천은 바로 돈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식을 갖고 있고, 부유한 크리스찬은 시작부터 생각이 다릅니다. 바로 아, 이 내가 이 하나님의 주신 부유함으로 하나님의 의와 영광을 누리겠다, 이런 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많은 돈들을 이렇게 가지고서 세상을 휘두르고 있는 유일한 민족이 유대인 아닙니까? 어, 여러분, 유대인은 어렸을 때부터 돈은 어, 이 가치가 있는 것이다, 소중한 것이다, 이거를 자녀들에게 어릴 때부터 가리킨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네가 돈은 소중한 것이야, 귀중한 것이야, 아, 부정적인 의식이 아닌 긍정적인 의식을 불어넣는 것이죠. 네가 돈을 벌어야지만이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 가난한 사람들을 사랑을 나누고 베풀 수가 있어. 그러므로 너는 돈을 소중히 여기고 돈을 아낄 줄 알아야 되고 돈을 벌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거를 어렸을 때부터 바로 긍정적인 의식으로 불어넣는 것이죠. 아, 여러분, 내 주변에 가난한 크리스천을 가만히 보게 되어지면요, 바로 돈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식과 그런 말씀을 붙잡고 있어요. 그런데 돈에 대해서 긍정적인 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 생각의 차이가 분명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주신 이 물질로서 구제와 선교와 나눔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나름대로 하늘의 지혜를 구하고 하늘의 그, 그 도움을 얻어서 성실과 근면으로 나름대로 또 해서 하나님 앞에 아, 쓰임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생각의 차이가 분명히 있고요. 그 다음에는요, 행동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clears throat> 그 내가 생각한 대로요 행동하게 되어져 있거든요. 우리가 이, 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시간이 지날, 지날수록 가치가 떨어지는 것이 있고 시간이 흐를수록 가치가 올라가는 것이 있어요. 아, 그런데 가난한 크리스천은요, 시간이 지날수록요 그 가치가 떨어지는 것에 자기의 인생과 자기의 삶을 투자하더라고요. 그 수입이 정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명품, 옷, 아, 뭐 화장품, 그리고 백, 아, 자동차 이런 거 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저는 어, 어, 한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동차를 새 차를 사잖아요. 그러면은 이 새 차가 샀을 때 평균 자동차 금액이, 중형차 금액이 새 차가 한 삼천만 원 정도 이렇게 어, 갑니다. 그런데 요거 십 년이 지나게 되어지면요, 딱 삼백만 원 되어져요.
딱 삼백만 원 되어집니다. 대부분의 차들이 그렇게 감가상각이 심각한 것이죠. 시간이 흐를수록 가치가 떨어지는 것에 그냥 대책 없이 그렇게 이 돈을 써버리는 것이죠. 명품백 하나 샀을 때에 사고 나서 그 가격표 띄자마자 금액은 한없이 추락해 버립니다. 자기가 어느 정도 부를 이루고 그것을 이렇게 누릴 수 있는 위치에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루 벌어 하루 살 수밖에 없는, 한 달 벌어 한 달 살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자기의 집이나 모아놓은 여윳돈이 전혀 없는 가운데도 할부로 그 자기 과시욕으로 차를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시간이 흐를수록 바로 이 가치가 떨어지는 것에 자기의 인생을 투자합니다. 이런 분들은 가난한 크리스찬이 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행동해서 절대로 그 삶에 그 이, 이 종잣돈을 마련할 수가 없고, 어, 어느 정도 그 돈이 꼭 필요할 때 써야 할 때 쓰지 못하고 항상 가난에 휩싸이고 가난에 붙잡혀버리고 마는 것이죠. 그러나 아, 시간이 지날수록 이 가치가 올라가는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를 키우는 것이지요. 그래서 부자 크리스찬은요, 바로 우리 여러분, 아, 바로 이 세상을 배우는 지식에 투자를 한다든지, 똑같은 돈이라도 그냥 시간이 흐를수록 어, 가격이 올라가는 것들 많이 있잖아요. 하다못해 은행 정기 예금만 두어도요, 사 퍼센트 정도의 이자를 주잖아요. 음, 그래서 아, 부동산이라든지 주식이라든지 채권이라든지 정기 예금이라든지 아니면 자기 개발을 위한 지식에 투자하는 거, 이거 시간이 흐를수록요 틀림없이 가치가 상승이 되어지는 것이죠. 자기 개발을 위해서 자기의 어떠한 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그 지혜를 위해서 배움을 갖는다든지, 아, 이런 것들은 시간이 흐를수록요 계속해서 가치가 올라가죠. 그래서 부자 그리스도는요 자기 개발을 게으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 가난한 크리스찬은요 시간이 흐를수록요 가치 없는 것에, 그 시간을 쓸데없는 것에, 게임이나 오락이나 아, 나름대로 그 시간을 그냥 허비해버리고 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부자 크리스찬과 가난한 크리스찬의 차이예요. 행동하는 것이 분명 다릅니다. 또 하나 언어의 차이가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가난한 크리스찬을 보면요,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 입술이 부정한 언어가 그렇게 툭툭 나옵니다. 나 힘들어, 돈이 없어 죽겠어. 자기 말 스스로 자기를 망치고 있어요. 자기를 여러분 스스로가 그 말에 얽매여 버리고 맙니다. 이게 가난한 그리스도는 가만히 보면요, 자기의 말로써 자기를 얽매여 버리고 말더라고요. 그러나 여러분, 성공하는 크리스찬, 바로 부자 크리스찬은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 바로 믿음 안에 들어왔을 때 우리가 이제 쓰는 언어가 다 달라져야 되잖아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어려운 문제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늘의 소망을 갖고 언어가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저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자주 이 얘기를 합니다. 교회 안에서조차 어렵고 힘들고 안 된다, 부정적인 말을 하지 마십시오. 그 말이 나를 얽매여 버립니다. 그 말대로 되어지는 거예요. 왜? 말이 곧 영이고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성공하는 크리스찬은요, 그 언어가 달라져 있어요. 여러분, 바로 마지막 날에는 내가 내 영으로 어, 젊은이나 늙은이나 그리고 어린아이나 바로 꿈과 환상과 예언, 소망을 말하게 되어져 있어요. 미래를 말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기쁨의 언어, 찬송, 감사, 하나님께 힘들 때는 기도로 풀어갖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갖게 되어지죠. 여러분, 부자 크리스찬과 가난한 크리스찬의 차이, 바로 생각의 차이, 행동의 차이, 언어의 차이가 있다는 걸 아시고 바꾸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